네, 연속기획으로 전국의 신학교와 기독교학교 총장 모시고 기독교 교육의 현주소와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 말씀 나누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백석대학교 정정미 학사부총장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부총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50년의 역사를 바라보는 백석대학교. 네, 그야말로 그동안 많은 성장이 있었는데 먼저 백석대학교를 좀 소개를 해주시죠.
네, 백석대학교는 1976년에 설립되어서 올해로 43주년을 맞고 있는 기독교 대학입니다.
네. 네.
저희 대학의 경우에는 처음 학교가 시작될 때부터 아주 분명한 건학 이념을 갖고 시작이 되었습니다.
네.
네네.
당시 설립자이신 장종현 박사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 세상에 대학이 없어서 또 하나의 대학을 만들지는 않겠다.
어.
예, 이미 존재하는 대학들이 얼마든지 지식 전달할 수 있다.
어, 어,
그보다는 사람다운 사람을 만드는 그런 교육, 또 영적 생명을 살리는 교육, 이런 교육이 필요하다.
음. 네. 음. 음.
그리고 이것을 하려면 말씀으로 돌아가야 된다라는
아.
음,
취지로 학교를 설립을 하셨습니다. 이 설립 정신이 지금까지 고수되고 있고요.
네.
처음에 시작될 때는 정말 작은 신학교로 시작이 되었는데 지금은 학부에 12,000여 명이 수학하고 있고 대학원에 한 3,000여 명이 석박사 과정을 공부하고 있는 그런
네네. 어,
네.
종합대학교로 발전했습니다.
네.
네.
분명한 건학이념, 말씀을 중심으로 하는 건학이념을 가지고 설립된 학교다 이렇게 소개를 해주셨어요.
네. 네.
그만큼 우리 백석대학교가 이렇게 활동하는 모습을 지켜보면 분명하게 좀 중점적으로 관심을 갖고 진행하시는 내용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네.
좀 구체적으로 소개를 해주시죠.
네, 말씀드린 대로 기독교 대학이다 보니 분명히 하나님과 함께하는 대학이에요. 그래서 그거에 걸맞는 모습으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이렇게 생각하면서 찾은 답이 이웃과 함께하는 대학이 되자라는 방향을 잡았습니다.
네. 이웃과 함께하는 대학. 네.
네.
그래서 우리 학생들뿐만 아니라 전 교직원들에게 이웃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갖고 사랑을 할 수 있는 이런 행사를 좀 진행하는 것을 강조를 하고 있어요.
네.
이런 맥락에서 하고 있는 사업 중에 하나가 쿰 캠프입니다.
음, 쿰 캠프요.
쿰캠프.
네, 네. 이게 뭔가 하면 방학마다 전국에 있는 지역 아동센터하고 보호시설에 있는 아동 청소년들을 우리 캠퍼스로 초청해서 인성 캠프를 하는 겁니다.
네. 네.
어,
그러면 아무래도 시설에 있는 아동 청소년이다 보니 좀 어느 정도 이런 상처도 있고 아픔도 많은 이런 아동들인데
네.
음,
이 캠프를 통해서 어느 순간 웃음을 찾고 밝은 모습을 찾고 자기의 비전을 찾아가는 이런 모습으로 변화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또
네.
예.
그중에는 거기에서 있던 아이들이 성장해서 우리 백석대학교로 와서 또 어느 순간 자기가 자원해서 같은 프로그램의 교사가 되는.
네. 아, 네.
그래서 이 보면 어렸을 때는 그런 프로그램의 수혜자지요.
아, 예.
받았던 존재인데 어느 순간 성장해서 이제 기여하는 기여자로 이렇게 변화되는 이런 모습을 제가 보곤 합니다.
네.
근데 이런 캠프가 꼭 그런 아동 청소년들에게만 도움이 되는 게 아니라 우리 재학생들에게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거예요. 우리 학생들이 처음부터 이 캠프를 어떻게 할까를 자기네들이 기획하고 준비하고 진행을 하거든요.
예, 예.
네.
그러니까 그런 과정에서 이 학생들이 아, 인성이 뭘까? 무슨 의미일까? 그리고 이걸 어떻게 전달할까?
음.
하면서 그걸 통해서 변화되는 이런 참여자들을 보면서 아, 나도 뭔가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구나.
음.
또 이런 이웃에 대한 어떤 책임이 있구나, 역할이 있구나, 이거를 생각하게 되면서 변화가 되는 거죠.
예, 예.
네.
그래서 이런 저희 학교 측에서는 이렇게 교실 안에서만의 수업이 아니라 삶의 현장 바깥에, 교실 바깥으로 나가서 좀 자기가 공부한 걸
어.
음,
실천해보고 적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많이 권장을 합니다.
음.
교실 안의 수업은 반쪽짜리 교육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어.
자기 전공을 살려서 예술학부면 뭐 벽화 그리기를 해서 원도심 미화 프로젝트를 한다든지,
아.
네네.
사범학부 학생이면 교육봉사, 뭐 보건학부 같으면 어르신 건강 지킴을 한다든가 다양한 모습으로 지식을 그냥 지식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실제 삶에서 적용하고 또 이웃을 변화시키는, 저는 이게 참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음.
저희 학교의 설립 정신이 사람다운 사람을,
음,
네.
그런 인재를 만들겠다 하는데,
네.
네네.
이렇게 이웃, 자기의 직업만을 위한 공부가 아니라 이웃을 변화시키고
어.
음,
음.
사회를 변화시키는 이런 인재로 양성하는 데 저희들이 초점을 맞추고 노력을
음.
예.
하고 있습니다.
찾아가는 졸업식, 이거는 어떤 프로그램일까요?
네. 최근에 진행을 하셨죠?
아, 네.
네. <laughs>
찾아가는 졸업식이 뭔가 하면, 우리 학생들에게 좀, 질 좋은 그 취업을 환경을 좀 마련하기 위해서 해외 업체들하고 저희가 MOU를 많이
네. 아,
네.
맺었어요. 그래서 해외에서 직접 인턴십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네.
그러다 보니 학생들이 이제 졸업반쯤 되면 졸업식 하기도 전에 벌써 해외로 나가게 되는 거예요.
음,
그 인턴십을 위해서.
아, 네네.
그러니까 막상 졸업식에 국내로 돌아올 수가 없는 거죠.
아, 참석하기가 어려운
그래서 이제
그렇죠.
거죠.
저희가 격려도 할 겸 해서 이제 저희가 찾아가는 졸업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렇다고 해서 세계 각국에 다 찾아갈 수는 없고요.
<laughs>
그렇죠.
그래서 좀 많이 있는 곳으로 이렇게 가서
<laughs> 네.
네.
이번에는 괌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아.
어,
거기에 약 한 30여 명이 거기가 휴양지다 보니까 관광학부의 학생들이 그곳에서 이제 인턴십을 많이 해요.
아.
예.
그래서 괌하고 사이판 지역에 있는 학생들 모아서 한 30여 명 했는데 뭐 이제는 학부모님들까지 같이 와서 하는
음.
아, 같이 가셔서. 네.
이런 졸업식이 되었습니다.
네.
진짜 축하하는 자리가 되고요.
네.
제가 이번에도 가서 보니까 우리 학생들이 있는 그런 기업체 회사의 사람들은 당연히 백석대를 알지요.
음,
음.
그런데 거기에 살고 있는 일반인들까지도 백석대를 아는 거예요. 우리 졸업생들이 잘하니까.
아.
그래서 아, 이 졸업생들이, 이 학생들이 가서 잘하니까 학교 홍보를 하는구나.
음.
그 현지인들이 백석 University? Very good!
<laughs> 네.
이러니까 저도 굉장히 뿌듯하고 좋더라고요.
<laughs> 네.
네. <laughs>
네.
앞서서 이웃과 함께하는 대학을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부분도 아마 먼 이웃과 함께하는 대학인 것 같습니다.
네.
어.
제3세계 국가에서 온 학생들이 4년간 무료로 공부를 하게 됐다고 하는데 이게 뭐 어떤 내용일까요?
말씀 그대로입니다.
음.
오지에 있는 학생들의 경우에는 자신의 꿈조차 꿀 수 없는 환경에 있는 학생들이 많이 있어요.
음, 네네.
이런 학생들에게 교육의 기회를 제공하는 거죠.
음,
돌이켜보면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제일 가난한 국가로 1, 2위를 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랬죠.
그때는 왜 1인당 국민소득이 뭐 65달러였다 뭐 이러죠. 그런데 이제는 우리나라 국민소득이 3만 달러를 넘었어요. 이제 선진국이 되었죠. 이렇게 된 배경에는 우리가 어려웠던 시절에 선진국의 그 크리스찬 성도들이 우리 젊은이들을 데려다가 교육을 시켰단 말이에요.
네.
그리고 그들이 우리나라에 돌아와서 자기 전공 분야에서 일을 하면서 우리 국가 발전에 원동력이 되었고, 또 나가서는 후학들을 양성하고 또 거기에서 배운 신앙을 또 이렇게 전달하고 이러한 역할을 했었습니다.
음. 네.
이제는 우리나라도 선진국이 되었으니
음.
네.
그 사랑의 빚을 갚아야 되겠다 하는
아.
아,
취지에서 시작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어려운 학생들하고 우리나라의 뜻이 있는 교회하고 이렇게 매칭을 시켜서 이 학생들이 주말이 되면 그 교회에서 신앙생활하고 주중에는 우리 학교에서
예, 예.
음.
공부하고요.
어,
신앙생활해서 그 교회가 이 학생의 가족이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이번에 저희 입학식 때 15명의 학생이 이 프로그램으로 입학을 했습니다.
네네.
이 학생들은 아프리카에서 상당히 많이 왔고요.
네.
또 남미, 뭐 동남아시아 이렇게 해서 15명이 왔는데 이들만 온 게 아니라 그 교회 목사님들과 가족들이 와서 같이 입학식을
어, 어.
음.
했고요. 그리고 이들에게 4년 전액 장학금을 수여하는 이런 특별 순서가 있었습니다. 정말 개인적으로
<laughs>
<laughs> 아, 네.
감동적이었어요. 예. 그래서
정말 그랬을 것 같아요.
네.
앞으로도 저희 학교가 이렇게 이런 열악한 환경에 있는 학생들을 찾아서
음,
네.
이렇게 비전을 갖고 공부해서 전문인이 되어서 자기 고국에 돌아가서 그곳에 자기 나라의 발전의 원동력이 되고 또 나아가서는 현지 선교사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까지
음. 음.
네.
네.
양성하려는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야말로 많은 기독교 학교들이 이 신앙의 본질, 믿음의 본질을 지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백석대학교도 이런 부분에서도 좀 차별적인 노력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난 여기에서 정말 하고 싶은 이야기가 너무 많아요.
아유, 그러세요?
<laughs> 네.
<laughs>
저희 학교가 줄기차게 주창한 슬로건이 하나 있습니다.
네.
벌써 한 10년이 됐는데요. 뭔가 하면 신학은 학문이 아니다. 이게 얼핏 들으면 이게 무슨 말이지 할 수 있는데요. 이 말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우리나라의 현재 이 신학 교육을 좀 제가 언급을 해야 합니다. 학부든지 신대원이든지 신학을 공부하겠다라고 해서 학교로 오는 학생의 경우는 나름 하나님으로부터 소명을 받아서 아, 앞으로 주님의 종으로 구별된 삶을 살겠다, 사역하겠다 이런 뜨거운 열정을 갖고 학교를 오거든요. 신학 공부를 하러.
예, 예.
그런데 막상 학교를 와보면 신학 공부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 잘 알고 싶어서 왔는데 이 우리나라의 이 신학 교육의 현실이 이 교육 과정이 굉장히 학문 중심이에요.
음.
하나님을 알고 싶어서 왔는데 하나님을 조직 신학적으로 분석하고 역사적으로 탐구하고 문서적으로 비판하고 그러다 보니까 원서 강독해야지 뭐 해야지 그 처음에 그 뜨거운 가슴이 어느 순간 그 과정을 겪으면서 다 사라져버리고 남는 거는 차가운 머리,
아, 음,
네.
예.
지성만 남는 거예요. 그리고서 사역 현장에 가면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 넘쳐나겠지요.
그렇겠죠.
그렇지만 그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는 자리가 없어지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아니다. 신학은 학문이 되어서는 안 된다. 그보다는 하나님의 생명의 복음, 그 원칙을 고수해야 된다. 돌아가야 된다.
어,
말씀으로 돌아가야 된다. 기도해야 된다.
네.
성경이 답이다. 해서 이 영성을 강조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 저희 학교에 기독교 학부에 속해 있는 전임 교수님들만 100여 분이 돼요.
네.
이분들이 아무래도 기독교 정체성을 살리는 중심이 되다 보니까 저희 자체적으로 이제 모여서 많이 이렇게 모임을 갖고 논하곤 하는데 그때마다 저희 총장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예, 예.
네.
어떤 말씀일까요?
뭔가 하면 수업을 1시간을 하려면 2시간 성경을 봐야 한다.
아,
그리고 3시간 기도하자. 하면서 본인부터 그렇게 본을 보이시면서 모든 교수들이 영적으로 무장될 것을 강조를 합니다. 요구를 하세요.
음,
우리 학교 신대원의 또 자랑거리 중에 하나가 신입생들이 이 학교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2주 먼저 만나서 영성 수련회를 합니다.
네.
이 학생들이 합숙하면서 새벽 집회하고 저녁 부흥회 하고 또 낮 시간에는 성경 통독을 해요. 그러면서 말씀 붙잡고 기도하고 말씀 보고 기도하고 말씀 보고 기도하고, 그래서 그 열정을 놓지 말고 하자. 본질이 뭔가를 기억하자. 우리가 공부하러 온 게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고 내가 먼저 성장하기 위해서 왔다라는 거를 기억하자라는
음. 음.
음,
이런 취지로 하고요.
네.
거기에 학생들만 참여하지 않아요. 총장님부터 전 교수들이 다 참석합니다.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 이렇게 이거를 교육과정으로 해서 하는
네.
어,
데는 세계적으로 아마 우리 학교밖에 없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게 신대원뿐만 아니라 학부도 마찬가지거든요.
네.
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안 믿는 학생들이 많은데 이 학생들에게 기독교에 대한 거를 강의식으로 주입식으로 해갖고 이게 먹혀들지 않지요. 오히려 반감만 사지요.
음,
네.
그래서 이 기독교에 대한 이해를 가치관 교육이라든가 세계관 교육, 인성 교육으로 이렇게 승화시켜서 자연스럽게 전달을 하고, 또 우리 교수님들이 자기가 전공이 뭐든지 간에 그 전공의 신앙을 녹여서 설명을 하려고 하고, 일상생활에서 대화하면서 상담하면서 이런 본을 보이려고 하고, 이렇게 좀 다각도로 학생들에게 그 믿음의 본질을
음. 네. 음. 음.
음,
가르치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 백석대학교가 어떤 가치를 가지고 나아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많은 말씀 해주셨는데요. 이야기를 쭉 듣다 보니까 이 시대 속에서 기독교적 정체성을 잃지 않고 어떻게 하면 이 시대에서 역할을 할 수 있는 미래 인재들을 발굴해낼 수 있을까를 많이 고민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음.
네.
앞으로도 백석대학교 통해서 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또 배출될 수 있기를 저희도 함께 기도하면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